프로님, 저희 그거 어때요? 세 홀 남은 데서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 그냥 치기 심심.
소원 들어주기?
네.
좋아요.
세 홀에서 세 홀만.
세월에서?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야겠다.
그러니까 뭐 너무 슬렁슬렁 치시는 것 같아서.
<laughs> 프로님도 약간 그렇지 않아요? 그 대회 이렇게 나갈 때는 집중하면은 잘 맞았는데 약간 연습 열심히 안 하면서 집중하면은 실수 나와요. 아이고.
그러면은 오, 어?
뒷땅이지만
또 오케이 같은데?
어?
와!
아, 홀인원. 아이고.
그러면은 오, 어?
뒷땅이지만
또 오케이 같은데?
어?
와!
아, 홀인원.
그만 가라.
와, 대박. 311. 아이고. 아, 나도 프로님처럼 빵빵 치고 싶다, 진짜.
빵빵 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좋다.
아, 약하다. 와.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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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림 바뀌었는데? 오!
<laughs> 감사합니다. 역전 찬스.
갑자기 음악 바뀌니까 겁나 부담스럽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아, 잘못 맞았다. 엥. 휘두르기만 겁나 빨리 휘두르고 힘은 하나도 안 실렸네. 채 한 10바퀴 돌아갔어, 손 안에서.
<laughs> 원래 멀리 칠 때 그런 거 감수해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저도 프로님이 점프하라 그래가지고 점프할게요. <laughs>
점프하면 진짜 근데 멀리 가요, 그거는. 근데 두 발이 다 떨어져야 돼요.
아, 두 발이?
네.
아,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오, 오, 확실히 빠른데?
저 이번에 좀 점프해봤는데
네.
그래도 60은 안 넘었네.
확실히 세게 칠라 그러면 참 그렇게 손이 써져요.
맞아요. 욕심이 <laughs> 생겨가지고. 샷. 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가라!
와, 이글 찬스. 큰가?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이 사실 제일 부러운데, 정석대로만 치신 분들은 샷의 변화가 별로 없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아, 그래도, 그리고 그 안에서도 변화가 많아요.
아, 예, 그렇긴 하겠지만 저는 1년에도 수차례 구질이 바뀌거든요.
네. 와, 나이스 이글. 자.
잘 열렸. 지금도 잘 열렸는데. 어머나! 샷. 조금씩 약간 프로에 힘이 붙는데요?
근데 약간 지금 드라이버가 좀 찍혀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약간요.
그쵸? 왜 그런 거야?
점프를 더 하면 돼요.
점프를 더 하면 돼요?
아, 그럼 올라가면서 딱 때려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확실히 사람마다 장단점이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좋은데?
<laughs> 어?
어! 아깝다.
이거.
약하다. 약하게 맞았어.
이거 좀 어려웠어. 네 컵이었어.
와, 바로 신경 안 썼더니 왼쪽으로 가버리네. 오, 다행이다.
그래도 아이고. 안 돼.
Not bad.
이런 게 좋아요. 스크린은 약간 뒷땅을 쳐도 매트가 받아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와, 나이스.
권씨. 그럼 어프로치 할 때 웨지 다양하게 쓰세요?
저는 56도를 주로 쓰고, 그리고 띄울 필요 없을 때는 그냥 52도. 아무것도 없을 때는. 프로님은요?
저는 거의 58도 올인이거든요.
아, 진짜요?
이렇게 특별히 굴려야 될 때는 완전히 다른 클럽을 치는데 52도로 어프로치 하는 경우는 1년에 10번도 안 돼요.
네. 네. 진짜요?
52도는 차라리 46도를 더 많이 치고.
아, 웨지를 3개 쓰시는구나.
네, 이게 좀 피칭이 없어서 46도가 피칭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더 많이 하고 52도는 칠 일이 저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하나만 파시는군요.
네, 하나라도 잘하자.
장인들은 그렇게 하더라고. 어프로치 장.
하나라도 잘하자.
<laughs> 맞아, 맞아. 의외네요, 프로님. 샷은 되게 다양하게 치시는데 어프로치는 딱.
어프로치는 생각보다 나이스. 이건 들어가지. 오! 또 짧은 줄 알았어.
이거는 들어갈지 몰랐어요.
뭔가.
<laughs> 샷.
지금 스윙이 딱 하고 싶은 스윙인데.
오.
이게.
지금 좋았어요.
오, 지금은 좋은데? 지금은 프로님 하체 팍 쓰는 게 보였는데요?
근데 <laughs> 좀 더 써야겠죠?
평소보다 치마가 더 팔랑이었어. 더 쓰면 좋죠.
아, 프로님 칭찬하면 나 또. 제 칭찬에 약해가지고 멘탈이 약해요. 가자, 가자.
킥. 오케이.
와.
뒤로.
Good shot.
아, 그만.
백스핀이.
잘 쳤네. 아, 조금 짧아.
아, 가네. 안 돼.
아깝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버디.
아, 피해줘.
샷! 와, 진짜 잘 쳤는데, 그쵸?
샷. 샷. 와, 이건 진짜 자대고 그린 것처럼 간다.
제가 어릴 때 똑바로 치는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와, 벙커에서 드라이버샷.
브러쉬를 믿는 거죠. 아,
와, 진짜 대박. 올리려고 치신 거죠?
네. 샷. 와, 센가 보다.
아,
꼭 이렇게 잘 치고 싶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한 5발 정도 넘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더도 아니야.
네.
딱 저 정도. 오, 나이스.
이거 들어갔는데 되게 민망하네요.
과감했어, 과감했어. <laughs>
프로님, 저희 그거 어때요? 세 홀 남은 데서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 그냥 치기 심심.
소원 들어주기?
네.
좋아요.
세 홀에서? 세 홀만?
세월에서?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야겠다.
그러니까 뭐 너무 슬렁슬렁 치시는 것 같아서 잘 쳐야 되네. 갑자기 되게 부담되네.
<laughs>
딱 잘 치고 싶을 때 나오는 실수네.
프로님도 약간 그렇지 않아요? 대회 이렇게 나갈 때는 집중하면은 잘 맞았는데 약간 연습 열심히 안 하면서 집중하면은 실수 나와요. 아이고.
요즘에는 오,
뒷땅이지만,
또 오케이 같은데?
어?
와!
<laughs> 아, 홀인원.
아이고.
요즘에는 오,
뒷땅이지만,
또 오케이 같은데?
어?
와!
아, 홀인원. 민망한데, 너무?
와, 대박이다.
어떡해.
어떻게 이런 일이 있네.
<laughs>
프로는 일부러 노렸네.
헐, 어떡해?
일부러 15번 홀까지 설렁설렁 치다가 갑자기 내기하자 그러니까 홀인원.
<laughs>
야, 대박이다.
아, 이래서 제가 여기를 좋아해요. 이 골프장을.
야, 갑자기 더 퍽 부담이 되네요.
<laughs>
와, 이거 세 홀밖에 없어서 쉽지 않은데, 그러면.
아, 프로님은 아니죠. 야, 오! 야, 이거 들어갔어요.
공에 욕심이 보이네.
<laughs>
공에 욕심이 보여요.
남자다, 남자.
아, 와, 공에 욕심이 실렸어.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나이스.
아, 뭔가 이렇게, 왜 이렇게 파했는데 진 것 같죠, 벌써?
어떡해? 홀인원을 해버렸어.
와, 홀인원 대박이다.
아, 민망하다, 되게.
아니, 좋은 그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어떻게 홀인원이, 야, 대박.
배우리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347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맞아. 홀인원 하니까 <laughs> 생각났어요. 아까 똑바로 치는 거 연습 많이 했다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쳐야 똑바로 가요?
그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돼요. 2m만 옆으로 가도.
난 그런 입스가 오던데.
<laughs> 그래서 저는 엄청난 어릴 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공 칠 때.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도 다 버디 찬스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실수를 한 거예요. 그 세컨 샷을 그만큼이.
그만큼이.
그니까 잘못 배운 거지, 골프를.
약간 결국에는 그럼 그거 하려고 더 노력도 엄청 많이 했겠네요. 연습도 많이 하고.
맞아요. 딱 1점 치려고. 진짜 바보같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요즘에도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아, 똑바로 쳐야 되는데. 근데 사실 그게 아니잖아요. 이렇게도 칠 줄 알고 드로우 페이드 다 칠 줄 알아야 되는데.
저는 그 세상에 때가 너무 일찍 묻었어. 너무 어릴 때 이미 한 초등학교 때부터 알았던 것 같아요. 골프공은 똑바로 갈 수 없다.
아,
왜냐면은 제가 되게 재밌는 경험이 있는데, 우리 어렸을 때 MBC배 중앙CC에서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할 때 제가 한번 발가락이 부러지고 그 대회를 우승한 적이 있어요.
아, 네.
근데 그게 제가 첫 전국대회 우승이었어요.
어, 진짜 아파야 잘하시나 봐.
그 대회가. 그래서 초등학생인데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마톡이라는 신발 브랜드가 있었거든요.
어. 네. 음,
오른쪽 신발 300 신고 쩔뚝쩔뚝 거리면서 우승을 한 거예요.
어머.
근데 그때가 엄청 훅이 났어요. 여기가 오른다리가 부러져서 아예 이렇게 붙이고 스윙을 하니까 치면 이렇게 훅만 나는 거예요.
네. 어,
너무 편한 거예요. 왜냐면 내 공은 무조건 훅밖에 안 나니까 그냥 대충 어디 오른쪽 보고 휘두르면 계속 어떻게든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음.
근데 그때 이미 알아버렸어.
헐.
너무 어릴 때. 네, 그래서 네, 왜냐면 그게 첫 전국대회, 그러니까 그전에도 뭐 우승 경험은 많이 있었는데 다 뭐 시도 대회 뭐 이런 것들에서 뭐 잡지사, 어렸을 때 잡지사 대회 많았잖아요.
아, 그 우승을 계기로. 아, 네.
그런 거였는데 첫 전국대회에서 우승을 한 게 그거를 이제 한 거죠.
야,
그러면서 너무 때가 빨리 묻었어요.
야, 진짜 좋은 경험 하셨다, 프로님.
네.
그래, 너무 좋았겠다.
그래서 좋았죠, 좋았죠. 그래서 중학교 때 이제 그 우승하고 중학교 때 거기 골프장 가서 씻는데 그 골프장에 소문이 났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걸 직접 들었어요.
음,
그 씻으러 라카를 들어갔는데 그 라커 관리하시는 분이 좀 젊은 분이었거든요.
음, 네, 네.
특이하게. 아마 연습생이었던 것 같아요. 중앙 CC.
음,
그분이 뭐 몇 년 전에 여기 와서 했는데 어떤 애가 발가락 부러지고 우승했다고. 저 있는데 전지 모르니까 그분은.
음, 오.
그 얘기해서 엄청 기분 좋았죠.
진짜 기분 좋았겠다.
네. 그 얘기 속의 주인공이 나니까.
야, 초등학생이 쩔뚝거리면서.
네. 근데 너무 때가 일찍 묻었어. 그래서 똑바로 치는 걸 너무 일찍 포기했어.
아, 대박. 부럽다. 샷! 야, 샷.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프로님 홀인원이 대박이에요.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민망하네, 진짜.
샤.
나이스.
오. 여유롭다, 여유로워. 오, 설마 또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 여기도 길면 안 되는데.
괜찮아, 나도 들어갈 수도 있어.
맞아. 프로님 오늘 위협적이었어요.
들어갈 수도 있어.
웨지샷이 계속. 응.
65m. 아, 어디로 가냐?
프로님 <laughs> 진짜 잘 치고 싶었나 보다. 공 깨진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약간 이상한데. 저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제 필드였으면 한번 우겨봤을 것 같은데, 깨졌다고. 아, 스크린은 괜찮아, 넣어야 돼.
음.
나이스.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홀이 많이 남으면 두 타 차이 뭐 그래 뭐 한 홀이면 가지 뭐 이런데 홀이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홀이 없어.
없으니까.
내리막
맞아.
그리고 프로님 샷이 좋으니까 두 타를 한 홀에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파5 있었으면 몰랐는데, 그쵸?
쉽지 않아서 뭔가 욕심이 보여요 지금.
파5가 없어.
욕심이 가장 먼저 나와서 마중을 하고 있어.
<laughs> 어?
나이스.
<laughs>
에이 모르겠다. 마콜이니까 일단 3개 치고 보자.
프로님도 홀인원 하셨잖아요. 파포에서.
근데 뭔가 약간 그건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았지만 <laughs> 지금 저희 승부가 걸려있는데 그리고 바로 넣어버리니까 진짜 그거 좀 들어갈 때 진짜 잘 맞았거든요. 손에 엄청. 왜냐면 잘 안 맞으면 안 가는 거리였어요.
아, 진짜 대박.
약간 앞바람이 있어서 거리는 얼마 안 됐는데 근데 딱 맞았어요.
음,
아 그래 됐다, 이거 하나라도 보여드렸다 그랬는데 이렇게 싹 갔다가 뒤로 굴러 내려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갔다가 굴러 내려와서 공이 없어진 걸 봤거든요, 분명히 티박스에서.
아,
근데 거리가 있잖아요. 일단 못 믿었고, 근데 분명히 공은 없어졌어요. 내려오다가. 가는 데 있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소리는 안 났어요?
소리는 안 났죠.
아, 너무 머니까.
소리는 왜냐면 이렇게 굴러가서 온 거니까 소리는 안 나서.
야,
근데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 느낌 아직도 있지 않아요? 그 손맛.
있죠. 아, 있죠.
그쵸?
있죠. 네, 그래서 치고 잘 맞아서 싹 해서 이렇게 본 거예요. 가서 이렇게 잘 맞아가지고 핀으로 또 가길래 들어갔어.
아, <gasps> 야, 대박이다.
진짜 상상도 못한 일이. 덕분에 유튜브에서 사기꾼 됐다니까.
샷! 와, 진짜 프로님 샷 좋으시다.
훅만 안 나면은 해볼만 해요, 분이.
와.
지금 마콜 이글밖에 없네. 제가 이글도 이길 순 없잖아요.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 뭔가 핀으로 가면 이게 다 들어갈 것 같네.
하하.
<laughs>
넣으면 비기는 거 아니에요?
비길 수 있을 수 있죠. 근데 프로님 버디하면 또 소용없잖아요. 일단 다 필요 없고 넣는 걸로.
<laughs> 와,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짧아요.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아, 완벽한 승리다. 완벽한 승리.
너무 안전빵으로 쳤다.
아, 영리한 골프.
<laughs> 와. 나이스 버디.
고생하셨습니다, 프로님. 그래도 마음이 아프네요.
와, 프로님 진짜. <laughs> MVP.
봐봐, 봐봐. 결국엔 MVP는 프로님이잖아요. 초라하게 저기 옆에 앉아있네요, 저는.
<laughs> 너무 웃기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근데 홀인원 해가지고.
이거 홀인원 한 거네.
홀인원 해가지고.
자, 프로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15홀을 설렁설렁 치시다가 내기 하자고 하니까 바로 홀인원을 해버리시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 기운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 홀인원 하는 거 보신 분들한테도 행운이 간다고 하니까 1년인가? 3년인가 간대요.
3년.
3년 동안 행운이 있다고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프로님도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2m만 옆으로, 핀에서 2m만 옆으로 가도 막 거의 좌절했어요. 막. 네, 근데 그렇게는 안 하셔도 되고요. 와이파이가 줄어드는 거는 어느 정도 확실히 됩니다.
그럼 그 비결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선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비결.
네, 제가 잘 살려서 최대한 프로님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전달하는 내용을 잘 전달드릴 수 있도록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프로님의 명품샷 저도 잘 보고 잘 배웠습니다.
아, 프로님 그러시면 안 돼요. 홀인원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주인공이 프로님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분들한테 끝으로 인사하고 마무리 한번 해보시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 샷 홀인원 잘 보셨죠? 여러분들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똑바로 치는 법 한번 레슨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